안녕하세요. 픽셀을 좋아하는 픽셀입니다. 오늘 그려볼 픽셀 캐릭터는 바로 미래의 아내 그리고 애인이 되었으면 하는 인기투표 1위를 차지한 블루아카이브 유우카를 그려볼 예정입니다. 누구나 가지고 있는 A sprite를 슬쩍 꺼내주시고요. 그리고 미리 저장해 놓았던 유우카의 사진을 꺼내 좌측으로 옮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그려볼 유우카의 구도는 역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 만큼 선생님이 데이트 시간에 늦어 화가 머리끝까지 솟아오른 유우카를 그려볼 텐데, 안 그래도 다혈질 때문에 걱정인데 데이트 전부터 화를 내는 모습을 하고 있는 유우카를 보고 있으니 지극히 평범한 일상의 일부인 것 같고요. 구도를 잡아주기 위해서는 도형을 그려 시작부터 몸이 흐트러지지 않게 해줘야 할 텐데, 오늘은 화가 잔뜩 난 유우카를 그릴 예정이니 팔짱도 끼고 다리도 꼬고 있는 자세를 그려볼 겁니다. 안 그래도 다리가 섹시한 것으로 유명한 유우카이기에 다리에 조금 신경을 많이 쓸 것 같고요. 그래서 다른 때보다 픽셀 찍는 게 더 행복하게 느껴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구도가 잡혔다면 이제 러프를 그려볼 텐데, 오늘은 256픽셀인 만큼 픽셀 캐릭터의 느낌을 살릴 수 있게 최대한 동글동글하면서 쫀득쫀득하게 러프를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러프를 깔끔하게 따주셔야 나중에 고생하지 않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러프 그리는 작업이 끝나셨다면 라인 작업과 채색 작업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그 전에 미리 레이어 10개 정도 만들어주시고 러프 투명도 50에서 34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우카의 얼굴 라인은 현재 화가 난 상태이기 때문에 볼을 살짝 부푼 느낌으로 얼굴 라인을 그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얼굴 라인이 끝나셨다면 이제 눈 작업을 해줄 건데, 눈을 가늘게 뜨고 있는 것을 할 건지 아니면 눈을 똑바로 뜨고 환한 표정을 만들어줄지를 고민 중에 있는데, 일단 눈을 가늘게 뜨고 있는 표정으로 먼저 작업을 해보고 별로다 싶으면 바로 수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눈동자와 눈 라인은 최대한 다양한 색을 섞어 그라데이션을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대충 이런 눈이 완성되긴 했는데 뭔가 지난 영상에 미쿠가 떠오르는 것 같아 확실히 눈은 수정을 해줘야 할 것 같고요. 얼굴과 눈 작업이 끝나셨다면 머리카락 작업을 해줄 건데, 머리카락 작업은 브러쉬 크기를 크게 잡아 가볍게 실루엣 작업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우카의 머리카락 작업은 나중으로 미룰 예정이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이제 바디 채색으로 넘어가 볼 텐데, 오늘 유우카가 입고 있는 옷은 오프숄더의 니트이기 때문에 어깨 라인을 예쁘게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리는 당연히 맨다리로 칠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이 눈동자가 훨씬 더 보기 좋은 것 같고요. 대충 바디 채색이 끝나셨다면 이제 니트를 칠해줄 건데, 니트가 워낙에 입으면은 좀 사이즈가 커 보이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좀 커 보인다 싶어도 괜찮습니다. 일단 니트에 채색을 해주기 전에 라인을 예쁘게 따주고요. 오프숄더인 만큼 쇄골의 라인에 맞춰서 유우카의 섹시함을 더 강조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러고 보니 아주 중요한 부분을 칠하지 않았군요.
유우카의 미드 사이즈는 평균보다 조금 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취향대로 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고 보니 저희 픽셀러분들 중에서 제가 올렸던 커뮤니티 글에 댓글로 유우카의 미드를 주작했다는 글을 쓰신 것 같은데 주작은 아니고요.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를 그렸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런 두꺼운 재질의 니트를 입으면 조금 풍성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저는 현실 방향을 그대로 한 것 뿐이고요. 만약 불만이 있으시다면 유우카의 질량에 깔려 블랙홀에 빨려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대충 작업을 하면 이런 느낌이 나오고요. 여기에 허리 부분과 그리고 치마 부분을 마무리를 해주게 되면 이런 느낌의 섹시한 유우카의 모습이 완성되게 되죠. 어때요? 참 간단하죠? 그럼 이제 바디 명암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저는 다리를 굉장히 중요시 여긴 사람으로서 다리 명암은 신중하게 해줄 예정입니다. 먼저 두 톤 낮은 색으로 명암에 1차 작업을 해주고요. 1차 작업이 대충 끝났다면 이제 여기서 한 톤을 올려 2차 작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빛이 들어오는 각도를 잘 계산해서 피부의 명암을 예쁘게 잘 다듬어주게 되면 와우! 이렇게 유우카의 예쁜 다리가 완성되게 되죠. 어때요? 참 쉽죠? 마무리로 유우카의 미드에 조금의 터치를 해주게 되면 유우카의 바디 채색은 끝나게 되죠. 자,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유우카가 입고 있는 옷에 명암을 칠해주도록 하죠. 다시 말하지만 유우카가 입고 있는 옷은 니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풍성한 느낌을 줘야 되기 때문에 명암으로 볼륨감을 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심지어 지금 구도가 팔짱을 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미드가 살짝 처진 것보다는 물방울 모양으로 살짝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명암의 디테일을 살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대충 기본적인 명암을 넣어주면 이런 느낌이고요. 근데 이런 상태로 놔두면 굉장히 밋밋하기 때문에 니트의 디테일을 살리기 위해 라인을 조금 추가해주게 되면 이런 느낌의 미드가 완성되게 되죠. 어때요? 확실히 풍만해 보이지 않나요? 그럼 이제 나머지 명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명암 작업을 해줄 것은 팔 부분인데 팔 명암은 접히는 부분을 상상해서 지그재그로 선을 따주고요. G를 눌러 전체 페인트를 누르게 되면 구김 느낌이 나는 명암이 완성되게 되죠. 하지만 이대로 놔두면 좀 그러니까 팔이 접히는 부분에 작은 삼각형 하나를 그려주고요. 전체적으로 채색을 조금 낮춰 마무리 터치를 해주게 되면 팔 한쪽이 끝나게 되죠. 그리고 이 작업을 똑같이 반복해주게 되면 유우카의 상체 작업이 끝나게 되죠. 어때요? 참 간단하죠? 마지막으로 이제 스커트가 남았는데 스커트 작업은 결에 맞게 들어갈 곳은 들어가고 나올 곳은 나올 것만 잘 표현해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참고로 이 스커트는 아리스한테서 뺏어온 겁니다. 거의 엄마처럼 챙겨주는 유우카이기 때문에 이런 관계쯤은 빌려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무튼 치마와 상체가 완성되면 이런 느낌이 나고요. 아, 그러고 보니 여기서 아주 중요한 부분을 한 개 빼먹었습니다. 그건 바로 유우카의 속옷끈이죠. 유우카의 속옷끈은 블루 아카이브의 메인 컬러답게 파란색으로 칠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와우, 굉장히 섹시한 유우카의 모습이 완성돼가는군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머리카락 작업과 헤일로와 머리끈을 그려보도록 하죠. 먼저 유우카의 twintail을 그려주기 전에 머리카락 라인을 예쁘게 따주시면 될 것 같고요. 머리카락에 있는 디테일도 빼먹으시면 안됩니다. 대충 앞머리 작업이 끝났다면 이제 긴 생머리 작업을 해줄 건데 긴 생머리는 살짝 불규칙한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쪽 생머리는 사이즈가 좀 큰 것 같아서 사이즈를 조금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여기까지 완성되셨다면 이제 twintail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참고로 다리 명암은 조금 수정했습니다. 저랑 같이 그리고 계시는 픽셀러분들이 있으시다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Twintail 작업하는 영상이 삭제가 돼서 영상을 넣진 못했지만 저희가 미리 작업했던 러프를 참고하여 그리시면 쉬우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머리카락 명암은 여러분들이 상상하듯이 칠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유우카의 머리카락 작업이 끝나게 되죠. 어때요? 참 쉽죠? 이제 마지막으로 유우카의 머리띠와 헤일로를 그려주도록 하죠. 유우카의 머리띠는 그리기 굉장히 쉽습니다. 그냥 삼각김밥 두 개를 그린다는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되죠. 매끈한 느낌을 살리기 위해 그라데이션도 조금 추가해주고요. 이 작업이 끝났다면 똑같이 반대쪽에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머리띠 작업이 끝났다면 이제 헤일로 작업을 해줄 텐데 헤일로 작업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그라미 툴을 사용해서 그려줄 예정입니다. 동그라미 툴만큼 좋은 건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유우카의 헤일로가 굉장히 심플해서 더 마음에 드는 것 같고요. 유우카의 헤일로는 그냥 가볍게 그라데이션만 넣어줘도 이런 완성도를 만들어낼 수가 있죠. 어때요? 참 간단하죠? 여기까지 전부 다 완성이 되셨다면 이제 원하시는 픽셀 사이즈로 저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제 포토샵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포토샵 편집은 굉장히 귀찮으므로 결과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청자분이 요청해주신 블루아카이브 픽셀 버전의 유우카를 그려봤습니다. 어때요? 참 간단하고 쉽죠? 만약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캐릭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이상 픽셀을 좋아하는 픽셀이었습니다. 그럼 모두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